나는 엄마한테 가짜 딸이고 알라 언니가 진짜 딸이고 그러면 우리 엄마는 예진이의 가짜 엄마였네. 안 되겠다. 예진이는 진짜 엄마 찾으러 갈 거야. 진짜 엄마 갈 거야. 여기 배낭에다가 다 챙겨야지. 이거 시계도 챙기고 폰은 엄마가 전화하겠지? 그러면 걱정하실 테니까 그냥 메모만 써놓고 가자. 그리고 또 뭐 챙기지? 도티가 준 오징어 인형도 챙기고 이거 지구본도 챙겨야겠다. 길을 잃어버리면은 지구본을 찾아와야지. 엄마 아빠한테 편지 쓰고 가야 되겠다. 엄마, 아빠, 저 예진이에요. 저는 진짜 엄마를 찾으러 잠시 다녀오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쓰면 되겠지? 그러면 내일 어린이집 끝나고 바로 가야 되겠다. 엄마 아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볼까? 엄마 아빠는 자고 있겠지? 아빠랑 엄마, 예진이는 진짜 엄마를 찾으러 갈 거예요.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. 후, 아빠는 내일 일찍 출근하실 것 같고 나도 일단 자야 되겠다. 쿨쿨 쿨쿨. 엄마 안녕히 주무셨어요.
우리 예진이 일어났어. 예진이 아침 뭐 먹을래? 엄마가 뭐 해줄까?
예진이 아침 안 먹고 갈래요.
우리 예진이 입맛이 없구나. 아무것도 안 먹고 가면 분명 어린이집에서 많이 배고플 거야. 빵이라도 가져갈래?
그럴게요. 빵. 엄마, 그러면 예진이 어린이집 잘 다녀오겠습니다. 왜 조금 눈물이 날 것 같지? 괜찮아. 초코야, 언니 갈게. 초코야. 우리 초코는 매일매일 너무너무 활발하다. 우리 엄마랑 아빠랑 잘 지켜줘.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이것도 드려. 알겠지? 그러면 난 진짜 엄마를 찾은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. 안녕. 이제 초코도 못 보니까 조금 슬프다. 후. 안녕.
안녕, 안녕, 선생님. 안녕, 안녕, 친구들. 내일 같이 만나 반갑게 놀자. 안녕, 안녕, 안녕. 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 친구들아, 다음에 보자. 얘들 안녕. 나 먼저 가볼게. 드디어 예진이 진짜 엄마 찾으러 간다. 우리 진짜 엄마는 어디에 있을까? 진짜 엄마는 예진이 보면은 바로 우리 딸 예진이 이렇게 말하겠지? <laughs> 분명히 그럴 거야. <laughs> 얼른 우리 진짜 엄마를 찾으러 갈 거야. 여기부터 가볼까? 똑똑똑 똑똑똑. 들어가 볼까? 안녕하세요. 혹시 우리 진짜 엄마를 보셨나요? 난 너의 진짜 엄마가 아니야. 진짜 엄마가 누구니? 우리 엄마의 진짜 엄마가 아닌가요? 예진이랑 안 닮았나? 좀 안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전 파란색 머리네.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진짜 엄마가 아니구나. 그러면 다른 집도 가봐야 되겠다. 진짜 엄마 오늘 안에는 찾을 수 있을까? 여기도 가볼까? 후차. 똑똑똑. 안녕하세요. 혹시 예진이의 진짜 엄마예요? 나는 액체괴물 파는 사람이야. 아, 맞다. 액괴 파는 그 아줌마였지. 아줌마는 아니고 나 젊어. 그러면 우리 엄마, 진짜 엄마는 못 봤어요? 몰라. 나가. 네, 안녕히 계세요. 무서운 아줌마다. 액체괴물 팔 때는 엄청 친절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되게 무서워졌네. 그러면 여기도 가볼까? 똑똑똑. 여기, 안녕하세요. 혹시 저의 진짜 엄마예요? 나는 진짜 엄마가 아니야. 아니에요? 오, 예진이랑 안 닮았네. 알겠습니다. 우리 진짜 엄마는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을까? 너는 혹시 예진이의 진짜 엄마를 알고 있니? 엄마, 어디에 있는 거예요? 예진이가 여기에 있는데 우리 진짜 엄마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? <laughs> 진짜 엄마. 근데 배고프다. 빵 먹어야지. 배고파, 배고파.
혹시 이 바다를 건너가야 예진이 엄마가 있는 걸까? 그러면 어떡하지? 예진이 오늘 어디서 자지? 빠방도 없는데 그냥 쭉 가보지 뭐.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나나. 아기는 살짝 심 벗어놓고 맨발로 한들산들 나들이 갔나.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나나. 조금 있으면 유치원에서 학예회도 하는데 진짜 엄마가 빨리 학예회에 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아, 여기는 조심조심 가야 되겠다. 조심조심, 조심조심. 우리 엄마가 기찻길은 엄청 위험하다고 했었는데. 아, 맞다. 이제 우리 엄마 아니지? 우리 진짜 엄마는 어디에 간 걸까? 여기 기차를 한번 타볼까? 그래, 예진이 걸음보다는 멀리 갈 수 있을 것 같아. 기차 타고 언제쯤 출발하지? 여기서 기차 타고 좀 더 멀리 가서 우리 진짜 엄마를 찾아봐야 되겠다. 후. 예진이는 여기 맨 앞에 앉아야지.
아, 큰일 났어. 진짜 어떡하지?
안녕, 초코야. 여보, 나왔어. <laughs> 어,
아, 여보. 여보, 큰일 났어.
어, 뭐야, 왜, 무슨 일이야?
아니, 우리 예진이가 어린이집 끝난 시간이 한참 됐는데 아직도 집에 안 왔어, 여보.
어. <gasps> 뭐라고?
어떡하지?
어, 이상하다.
근데 내 예진이가 쪽지를 하나 남기고 갔거든?
어, 잠깐만. 어, 어. 어. 아니, 예진이가 그 사이에 쪽지를 놔두고 갔다고?
어, 여보, 저기 거실에 있는 상자에 한번 봐봐. 거기 예진이가 쓴 메모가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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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에, 어, 어, 여기 상자 있네.
주방에. 아, 거기 상자 있지? 어, 왠지 예진이가 저번에 내가 장난을 한번 쳤었거든, 여보.
어, 있네? 어, 어, 뭐라고?
그래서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.
헐, <laughs> 잠깐.
장난을 쳤는데 그걸 진짜 믿은 것 같아.
엄마, 아빠, 저 예진이에요. 저는 아, 진짜 엄마 찾으러 잠시 다녀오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큰일 났어.
헐, 우리 예진이가 갔어!
갔어. 내가 가짜 엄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
아, 잠깐.
아, 이거 큰일이네.
아, 그러면 잠깐만.
어떻게 해야 되지?
일단은 경찰서에 신고부터 하고, 아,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, 어, 아, 그치.
어, 어, 어. 예진이는 되게 단순해서, 먹을 거 좋아하잖아?
음, 음.
먹는 곳에 이렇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.
그럴까?
어.
아, 일단 그래, 가보자, 여보.
네, 일단, 어, 빨리 가자.
차 좀 대기시켜줘.
어, 차 여기 대기했어.
어.
벌써 밤 됐는데 왜 아직도 기차는 출발을 안 하지? 근데 조금 무섭다. 예진이만 여기 혼자 있고 기차도 안 가고. 히웅. 진짜 엄마 구해줘요. 예진이 무섭다. 아, 도징어, 아니 오징어랑 같이 있어야지. 오징어야, 날 지켜주겠니? 그리고 지도도 봐야 되겠다. 예진이가 지금 여기에 있으니까 우리 엄마를 찾으러 가려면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야 되나? 대충 알 것 같다. 조금만 더 연구를 한 다음에 진짜 엄마를 찾으러 가는 거야. 아무래도 이 기차는 오늘 안 움직이는 것 같다. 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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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패? 깡패다.
야, 돈 좀 있냐?
아니요, 오늘 돈 없는데 예진이는. 엄마!
이게 무슨 일이야? 어? 예진아, 엄마 뒤로 와.
네, 엄마.
저기요, 지금 우리 애기한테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나이도 먹을 만큼 먹고 지금 고등학생 같은데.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돌아다니면 집에서 부모님 많이 걱정해. 얼른 들어가, 알았지? 그리고 이런 어린애들 괴롭히지 말고. 아, 네, 아줌마. 아니, 뭐 내가 꼭 아줌마는 아닌데. 아무튼 예진아, 가자 이제.
엄마.
예진아, 엄마가 미안해. 우리 예진이 엄마 진짜 딸이야.
<laughs> 예진이 엄마 진짜 딸이야?
그래, 우리 예진이 엄마의 하나뿐인 진짜 딸이지. <laughs> 근데 왜 눈물이 안 나오냐. <laughs>
엄마 미안해. <laughs>
우리 예진이 배고프지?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. 조금만 있어봐.
네, 진짜 엄마랑 진짜 아빠 고맙습니다. 저 보니까 엄마랑 나랑 많이 닮았다. 그쵸, 아빠?
아유, 완전 이건 복사 붙여넣기네. 거의 완전 똑같아.
<laughs> 엄마, 예진이 집 나가서 미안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
아니야, 우리 예진이 엄마가 더 미안해. 엄마 다시는 그런 장난 안 칠게. 알았지? 우리 예진이는 엄마 진짜 딸이야.
힝, 엄마 진짜 딸 예진이. <laughs>
아이고, 우리 예진이 이뻐. <laughs>
근데 아빠는 진짜 아빠인데 왜 한 개도 안 닮았지?
응, 응. 아니야. 그 피부 색깔이 같네.
그것만 똑같고 한 개도 안 닮. 혹시 아빠는, 엄마 아빠는 공룡이에요?
아, 어, 어, 어. 아, 비밀.
자, 이제 맛있는 거 나온다. 맛있는 거.
이야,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 <laughs>
자, 그 저쪽에 소파에 가서 앉아 있어.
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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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
음.
저는 우리 엄마의 진짜 딸 예진이입니다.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. 꾹꾹.